수건 양 끝을 잡고 뒤통수에 걸칩니다. 그 상태로 목을 뒤로 젖혀줍니다. 그 다음 수건을 오른쪽 대각선으로 당겨주며 고개를 숙입니다. 제자리로 돌아옵니다. 다시 고개를 뒤로 젖힙니다. 그 다음 수건을 왼쪽 대각선으로 당겨주며 고개를 숙입니다. 화면과 같이 목 뒤에 폼롤러를 둡니다. 폼 롤러가 없다면 조금 딱딱한 느낌의 원통형 베개를 사용하셔도 됩니다. 그 상태에서 고개를 좌우로 돌려줍니다. 빠르기는 일 초에 한 번씩 고개를 돌려주면 됩니다. 화면과 같이 수건을 목 뒤에 걸쳐줍니다. 턱을 당기고 수건을 앞으로 당겨줍니다. 이때 목과 머리는 앞으로 나가지 않도록 버텨주세요.
화면과 같이 공을 벽에 둡니다. 공의 크기는 핸드볼이나 배구공 정도가 적당합니다. 그 다음 이마를 공에 대고 턱을 당겨줍니다. 그 상태에서 머리로 밀어줍니다.